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는 어, 묵제당에서 만든 차 중에 상황버섯으로 만든 차가 있습니다. 그 상황버섯 자체를 가지고 차가 끓여 먹는 것이 아니고 상황버섯 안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물질이 있어요. 그 물질이 얼마나 들었냐에 따라 가지고 그 함량에 따라서 효능이 이렇게 좌우가 된대요. 그 베타글루칸이란 그 물질이 면역력을 높인답니다. 그래서 그 면역력을 조금 더 차에서, 차에도 그 면역력에 관한 성분이 있지만은 그걸 좀 극대화하기 위해 가지고 상황버섯을 쓰게 됐습니다. 근데 상황버섯을 썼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그 차의 법제를 하는지 그거를 좀 설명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상황버섯 차에 대한 어떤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상황버섯과 그 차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 이번 작업에 쓰인 상황버섯입니다. 이 상황버섯이 어, 팔십에서 한 백 년 산 된 걸로 추정이 되는데, 그거는 여기에 보면 이 나이테들이 있습니다. 나무와 같이. 요걸 세어보면 연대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현물이 칠 킬로그램입니다. 이 칠 킬로그램를 가지고 이제 쉽게 말하면 뭐 원액이랄까, 어떤 이 상황버섯 물질을 가지고 차에다 법제를 한 것이 한 육 킬로그램가 되죠. 이 넷 웨이트라고 적혀 있는데 육 킬로그램 팔백이 나와 있는데, 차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줄어듭니다. 위스키처럼. 그래서 지금은 정확한 양이 어떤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육 킬로그램로 봤을 때, 그러면 이거를 상황버섯을 어떻게 물질을 추출해가 차에 이렇게 이제 법제를 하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는 다시 또 찬찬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걸 같이 한번 마시도록 해보죠. 음, 여러분들은 이 향이 어떻게 맡을 수가 없지만 제가 잠깐 설명을 하면 아주 달콤한 열대 과일 향이 납니다.
대부분 사람들이 발효라 이러면 발효를 한 번만 하는 줄 압니다. 그런데 이 차 발효도 할 수 있고 삼 차 발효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저 차에 저 상황버섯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차 발효가 되겠는데, 그런데 이 차 발효란 말 자체가 없어요, 교과서적으로. 그래서 제가 임의로 이해하기 쉽게 지어낸 말입니다. 이 차 발효를 이제 상황버섯을 어떻게 저 물질을 추출을 하느냐, 저는 술을 이용합니다. 한 칠십 도 이상 되는 독한 술을 가지고 술이 갖고 있는 강한 에너지가 있어요. 그 에너지가 들어가서 또 우리 모세혈관 끝까지 빠르게 돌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. 그런데 알코올기는 다 날아가고 없죠. 그 에너지를 취하기 위해서 술이란 물질을 쓰는데, 그 술을 담을 때 나중에 차에 단맛이 많이 나게 하기 위해서는 찹쌀로 술을 빚게 되면, 그렇게 해가 소주를 내리게 되면 나중에 차 쪽에 단맛이 좀 많이 풍겨집니다. 그거는 뭐 좀, 음, 그렇게 해가지고 그 술이 준비가 되면 저 상황버섯을 다 저 조각칼로 다 쪼갭니다. 얇게 쪼개가지고 가루를 냅니다. 그 가루를 그 술에 넣고서 최소 백 일에서 일 년은 놔두게 되면 이제 안에 있는 성분들이 우러나게 되죠. 기름처럼 걸쭉하게 됩니다. 그걸 가지고 차입에 도포를 하게 돼요. 도포를 해가지고 하나하나 전부 다 도포를 다 하게 됩니다. 도포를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띄우게 돼요. 발효를 하게 되는데, 그 다음에 발효가 완성이 되고 나면 그때 향을 잘 잡게 돼요. 그 타이밍을 유지가 되고 나면 이제 건조를 더 합니다. 자연 건조를 더 해야 됩니다. 근데 건조를 하건 어떻게 하든 차를 만들 때 직접적인 태양의, 태양열에 의한 건조는 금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가 차 마실 때 쎄 하면서 풋내 같은 맛 나는 게 그 때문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, 음, 약재를 우리가 차에 법제를 하는 방법은 저는 이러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모차되는 차도 힘이 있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견뎌내지를 못해요.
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뭐랄까 우리가 하는 어떤 차 만드는 일이 좀 더 기능화되고 특수화돼 가지고 여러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 가지고 그런 의향이 있고 그런 만드시는 거나 그걸 찾으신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어, 다석티비를 통해 가지고 이 지면을 통해서 이렇게 밝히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은 하투의 방식으로 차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음, 오래된 상황버섯을 가지고 차에 법지한 설양차입니다. 한번 드셔보시죠. 전혀 버섯에 대한 맛이나 이런 건 없고, 어, 열대 과일을 먹는 듯한 그런 맛이 납니다.